주차장에 끌고 와서
네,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로 능력 모드를 해볼게요.
네.
제가 능력 모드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뭐 범인인데 임가경제가 없으니까 뭐 이유가 없다고 선처를 하게 된다고 하면 이런 범죄가 확산이 될 수 있는 반대로 생각을 하면 더 훨씬 더 강하게 노골적으로 강화돼서 정신적으로 이런 범행을 하게 되면 내가 큰 처벌을 받고 사형정지, 그다음에 평생 이런 인식이 것이죠.
제가 이렇게 능력을 치시면 능력 종류가 공개되는데, 이게 제가 아까 얼음 능력을 사용해서 이렇게 됐거든요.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생긴 마인크래프트를 까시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오히려 묻지마 범행은 실제로 이런 위험한 범죄가 생길 정말 저는 적절하게 경찰 정책을
네이버에 마인크래프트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라고 치시면 됩니다.
중요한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능력을 쳐볼게요.
고맙습니다.
플래시 능력.
으추.
네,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이렇게 순서대로 할게요.
네, 새해 첫날 여야는 반대식을 열고 국민들을 편안하게 하는 좋은 정치를 하겠다며 혁신을 약속했습니다.
플래시 용암. 마그마마 열매가 지급되었습니다.
정치권의 새해 각오 이한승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아, 또 여기다가 오!
한복을 차려입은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죽을 뻔. 어? 뭐야, 네이버에는 여기에 그 무기가 지급됐었는데?
김무성 대표는 책임은 무겁고 갈 길은 먼 민중동원의 상황이라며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왜 안 나오지? 오!
우리 새누리당은 올 한 해 동안
아니, 용암의 능력을 보았고요.
바로잡고 영혼을 맑게 하는 정로운 충원의 철저한 개혁 정신으로 혁신의 아이콘이 되어야 합니다.
헉, 다이아? 와, 내가 아까 무슨 능력을 했는데 다이아가 나왔지? 헐, 대박.
변화도 약속했습니다.
올해가 광복 70년의 해인데 우리 새누리당은 과거를 되돌아보고 다가오는 미래 70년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합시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 다이아는 지금 필요 없어. 곡괭이도 없는데. 우와, 날고 싶다. <laughs> 이제 빛.
새정치연합 문희상 비상대책위원장은 올해 총선과 대선 승리를 위한 기반을 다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건가? 빛빛 열매.
바로 그 전당대회 성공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도약하는 그 의미는
오! 빛빛 열매는 점점 올라가는,
당의 지향점도 분명하게 제시했습니다.
뭐지, 빛빛 열매는? 아, 요거 잠시만요. 어두운 곳으로. 아, 빛! 뭐야? 뭐야, 이거 화살이야? 받아라. 어?
아, 빛빛 네, 빛빛 열매는 사용했는데 좀 여기 안 들어오니까 조금 밝아졌어요.
네, 2017년 대선 때와는 1년 가까이 남았는데요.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압도적 1위를 차지한 가운데 딱히 지지하는 후보가 없다는 부동층도 꽤 많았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엔
네, 제3의 다크호스가 등장할 가능성도 열려 있는 셈입니다.
고무, 아니 반사? 고무.
보도에 이준서 기자입니다.
시간이 좀 갈 수도.
새해 첫날 차기 대선 후보 여론조사는 여전히 두터운 부동층을 증명합니다.
플래시 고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떠오르는 현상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고무고무!
대권과는 거리를 둔 데다 정치적 색채도 안개 속인 반 총장의 부상은 역설 대한 불씨를 드러냅니다.
네, 이렇게 놨습니다. 고무고무! 아, 맞다. 내가 고무고무로 이렇게 파냈지.
서울신문 여론조사에서 반기문 총장이 38.7%로 압도적인
이걸로 하면
경향신문 조사에서도 24.4%로 다른 주자들
왜 안 돼? 아까 됐었는데. 오, 옆에, 옆에, 옆에.
새정치연합의 문재인 의원을 비롯해 박원순 서울시장과 안철수 의원, 새누리당 김문수 보수혁신위원장과 김무성 대표, 정몽준 전 의원 등도 거론됐지만 반 총장에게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와우. 와, bedrock이다. 오. 잠깐만요. 여기가 몇인지?
반 총장을 제외한 조사에서는 부동층의 규모가 40%에 육박했습니다.
네, 여부빙을 쓰면 이거 몇인지 알 수 있는데.
지난 대선 당시 정치권을 흔들었던 이른바 안철수 현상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겁니다.
제가 자동차 스크립트, 그리고 헬기 스크립트, 여부빙 스크립트, 이렇게 능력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도 있습니다.
이는 주요 대권 주자 외에도 다크호스의 출현 가능성을 예고합니다. 여권에선 쇄신파를 이끌었던 남경필 경기지사와 혁신 이미지의 원희룡 제주지사, 높은 대중적 인지도를 갖춘 나경원 의원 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봤고요. 이제 화염, 플래시 화염,
정의화 국회의장과 새누리당 이인제 최고위원, 이완구 원내대표와 오세훈 전 서울시장 등도 거명됩니다.
이글이글.
야권에선 불모지 대구에서 아름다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김부겸 전 의원과 기업과 내각에서 경륜을 쌓은 정세균 전 대표, 대표적 여성 정치인인 박영선 전 원내대표 등이 눈길을 모읍니다.
오, 잠깐만.
여야 주요 대권 주자의 다크호스까지 더해지면서 아직은 구눈 활보 양상을 보이고 있는 차기 대권 판도.
깜깜해.
새해 잠룡 더욱 빨라질 듯합니다.
뭐야, 어디서 난 이거 데미지도 받지 않아요.
뉴스와이 이준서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인 박희준 수감 중인 최태원 SK 회장에 대해서 기회를 줘야 한다며 기업인 사면, 가면 가세했습니다.
아니, 이건 화염인데 왜 터지냐. 이것도 터지네.
박 회장은 오늘 공개된 새해 인터뷰에서 최 회장이 충분히 처벌을 받았다며 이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쓸데없어.
박 회장은 마지막 하루까지 꼭 다 채워서 100% 처벌을 해야 하느냐며 기회를 줘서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킨다면 투자할 만한 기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버려. 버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거는 좀 쓸데가 있을 듯.
최 회장은 거액의 횡령 혐의 등으로 징역 4년형을 선고받고 절반 가까이 복역한 상태입니다.
이제 얼음. 플래시 얼음. 아, 얼음 아까 봤지?
새해 첫날인 오늘부터 담뱃값이 2,000원 인상되고 음식점 내 흡연이 전면 금지되는 등 비가격 금연 정책이 동시에 시행됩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걸 하면 이렇게 얼음이 생긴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그동안 100제곱미터 미만 소규모 업소에는 허용돼왔던 음식점 내 흡연이 오늘부터 전면적으로 금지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모난 얼음, 이거는 얼음들을 다 없애는
시점에서는 흡연하다 적발되면 업소에는 170만 원, 흡연자에게는 PC방 등에 설치돼 있던 흡연석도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런 거. 그쪽 말고 여기. 오.
지난해 우리나라 무역 규모와 수출, 무역 흑자가 2년 연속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지진이네요. 점프길
네, 정부는 올해 무역 전망도 긍정적으로 내다봤지만 엔저와 러시아 위기 등 변수가 많아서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전망입니다.
흔들흔들 열매. 이거랑,
김종성 기자입니다.
어? 잠깐만.
지난해 전 세계적 경기 침체에도 우리나라 무역 분야에서 2년 연속 성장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아호.
지난해 수입과 수출을 합한 무역액이 1조 987억 9,700만 달러, 4년 연속 1조 달러를 넘었고 규모도 사상 최대를 기록한 겁니다.
오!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안 돼. 지진을 봤고요.
수출이 5,731억 달러, 수입은 5,257억 달러로 흑자 규모도 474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제 모래. 플래시 모래. 이건가?
1년 전과 비교해 수출은 2.4%, 수입은 2% 늘어난 것인데 이 중 수출과 흑자액이 사상 최대치였습니다.
아니네. 이거네.
무역 규모뿐 아니라 수출액과 무역 흑자도 기록을 세웠으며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생긴 거 맞죠? 오, 잠깐만.
정부의 무역 전망은 올해도 밝습니다. 수출은 3.7% 성장한 5,940억 달러, 수입은 3.2% 늘어난 5,420억 달러, 무역 흑자는 520억 달러에 달하리란 게 정부 전망입니다.
아, no. 오. 이건 뭐 아무것도 안 생기는데 이건? 이것도 아무것도 안 생겨.
세계 경기가 다소나마 회복이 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금년에도 조금은 흑한 최고치를 갈아치울 것으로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머리를 벗고 번개. 번개는 아까 해보니까 좀 필요가 없.
미국의 경기 회복과 유가 안정 같은 대외 요인에 한중 자유무역협정을 비롯해 늘어난 FTA 효과가 전망에 부각됩니다.
크릉크릉. 이거랑 이게 나오죠. 엔더의 눈하고 배.
품목별로는 스마트폰의 석유 제품 수출에 미칠 유가 하락의 악영향, 기계와 선박, 반도체 수출이 크게 늘고 자동차 수출도 개선될 것이란 다만 미국이나 중국, 유럽의 경기 사정 개선에도 엔저로 인한 일본과의 경쟁 심화, 유가 급락 충격에 따른 중동, 러시아의 위축은 이런 낙관적 전망을 제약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어디가 가는지는 저기로 가고 싶단 말, 내 말은. 근데 고양이하고 그림자를 제가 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도롬도롬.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
제가 한 게 뭐였죠?
네, 중국에선 최저기온 영하 10도 안팎의 한파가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 맞다.
선양에서는 영하 20도 혹한 속에서 수영대회가 열렸습니다.
반사죠? 아까는 반사해서 이게 안 되는데.
네, 300명이 넘는 참가자들이 몰려서 성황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게
베이징 이봉 특파원입니다.
뭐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네요.
중국 랴오닝성의 성도인 선양 잉샹호입니다.
그 다음에
얼음으로 둘러싸인 수영장 물속으로 사람들이 뛰어듭니다.
룸, 수술,
이날 야외 기온은 영하 20도.
슬슬,
수영 대회에는 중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등지에서 300명이 넘는 참가자가 몰렸습니다. 연령 또한 10대부터 80대까지 다양합니다.
뜬뜬, 뜨든. 오,
最冷应该是在南极，对，到南极去挑战了一下，持续10分钟。
여기에다가 물 나오고.
啊，对，气温是零下20度，水温是零下2度。
잠깐만. 갑자기 렉 걸렸거든요.
추위를 잊은 참가자들이 물장난을 치거나 기념사진을 찍는 모습도 보입니다.
오, 요 옆에 유리가, 나의 <laughs> 집인가 봐요.
한 참가자는 겨울 수영은 건강에 좋다고 말합니다.
好处太多了，比如说我的这个膝盖，以前这个膝盖是有问题的，一蹲下去就肿得好大，蹲稳之后呢，那个有一个小骨刺也 没了，然后。
잠깐만요. 룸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아, 나 빨리빨리 끝내야 되는데.
하지만 전문가들은 초보자의 경우 무작정 따라하면 안 되고 자신의 신체 조건에 맞게 단계별로 시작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 이런 거 찍을 때는 이거 일시정지 버튼이 없어서.
KCS 뉴스와이 이봉선입니다.
새해 첫날부터 매서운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새해 복
현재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먹구름의 영향으로 호남 지방과 제주도에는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 받으세요. 룸부터죠?
호남과 제주에는 오늘까지 1에서 5cm의 눈이 내일까지 제주 산간에는 최고 10cm, 충청과 영남 내륙에도 2cm 내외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좀 넓은 상지 없나? 그냥 그러면 크리에이트 모드인데 크리에이트 모드는 안 될 듯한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내일 아침 출근길 눈이 조금 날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그 밖에 충청 이남에서도 낮까지 눈이 날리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는 대부분 소강 상태에 머물겠습니다.
그냥 여기로 룸
현재 일부 중부내륙과 강원 북부 내륙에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 아침에도 매서운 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슬래시 룸.
내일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이 영하 8도, 춘천이 영하 12도까지 떨어지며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근데 수술 열매다.
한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합니다.
과연 첫 번째는?
서울이 영하 1도, 대구 6도, 부산 5도를 가리키며 훈한 겨울을 이끌겠습니다.
네, 나가는 곳이 없네요.
이번 추위는 토요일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그것 좀 만들어주지. 네, 룸 일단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유리 집이 나오고요.
다가오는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에 또다시 눈이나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걸로처럼 생긴
이상으로 5시 뉴스 마칩니다.
것 같은 그런 이걸로 유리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도 참 좋았거든요. 꽉 잡아주는 느낌으로.
아, 넓은 데 없나?
인사를 플러스
제가 이거 자동차 모드가 있는데 그 레일하고 minecart하고 그 막대기가 필요해요. 제가 그래서 아까 제가 뽑았거든요. 여기.
완벽한 면도를 위해 남자들은 지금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여기 뜬든
이제 질레트는 이렇게 합니다. Flexible 기술로 새롭게 탄생한 큐저프로 글라이드.
뭐지?
턱선을 따라 반응하는
난 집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영화 좀 볼까?
이건 안 사용되네? 뭐 이거만 딱 이렇게 나오네요.
입체 우퍼 사운드로
이거는 저의 비밀기지로 삼겠어요. 이 유리. 제가 맵을 해가지고.
진짜 그대로
핫! 아, 진짜 렉 걸려서 점프 안 돼.
세계 최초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유플러스 태기지 우퍼.
<clears throat> 네, 룸을 봤고요. 이제 뭐지? 그림자가 고양이가 나오는데 아무것도 안 사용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본인 확인으로 200만 원까지
일단 그냥 한꺼번에.
저축은행인데 벌써요? 웰컴 저축은행 만센 대출.
000 웰컴 저축은행.
네, 딱 맞네요.
창을 열면 펼쳐집니다.
그림자,
바로 옆
가봐라, 택배 왔잖아.
고양이.
서울의 편리한 교통이 연결되죠.
응?
알았어.
소리 나더라, 얼른 가봐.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아, 안 보여. 없는데?
불 꺼, 불 꺼. 문 꼭 닫고 바람 들어올게.
그거 꼭 닫은 거예요, 저거.
저게 뭐 꼭 닫아 열려 있는데.
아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흐차. 응. 네, 이제 그림자와 이게 그림자이겠죠.
차, 차. 찾아. 또, 또. 아빠 추워.
네, 이렇게 거미눈과 이깔대기가 나왔어요. 뭐야, 아무것도 안 사용되는 것 같은데?
춥다고, 여기 바람 들어온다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응.
진짜 아무것도 안 떠줘. 네, 그럼 여기서 고양이 있다. 악마의 능력 모드 여기까지였습니다. 빠이.